도덕적인 강의와 동기를 부여하는 강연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특권을 가지고 있는데 왜 사람의 지혜를 전해야 합니까?
세상의 지혜로는 하나님의 진리를 온전히 깨달을 수 없습니다. 세상의 지혜는 아무리 좋아 보여도 결국은 사라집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2장 4절에서 훌륭한 화술이나 지혜가 아닌 오직 성령의 능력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음을 강조하였습니다. 일반적인 학문에는 논리와 설득력 그리고 인간의 지혜에서 나온 웅변술과 화려한 말들이 필요할지 모르지만 십자가의 도를 전하기 위해서는 필요 없습니다. 믿음은 사람의 지혜로운 말을 듣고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거할 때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 어떤 높은 지혜와 지식도 하나님 말씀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